사람들이 사는 걸 보면은 잘 나간 사람 계속 잘 나가고 안 나간 사람 계속 잘 안 나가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우리 주변에 보면은. 그런데 안 좋은 일만 계속 생기고 그러면 뭐라고 그러죠? 사주팔자가 나빠서 뭐 이런다고. 또 사주팔자가 좋아서. 그러니까 딱 도장같이 딱 찍혀 있다는 거예요. 찍혀 있어갖고 좋은 일 생긴 사람 계속 좋은 일 생기고 안 좋은 일 생긴 사람은 계속 안 좋은 일로 이렇게 시달린다는 거예요. 그런데 좀 그럴는지 몰라도 사실은 그건 아니에요. 사주팔자가 타고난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지만 사실은요, 사주팔자를 만들어가고 있어요. 만들어가고 있어요. 사주팔자를 만들어간다고요. 사주팔자는 태어난 걸 얘기하죠. 태어난 해, 태어난 달, 태어난 날짜, 그 다음에 시간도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사주팔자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만들어간다 그러면, 만들어가면 태어난 거 상관이 있어 없어요? 상관없어요. 만들어가면 상관없어요. 태어난 게 사주팔자인데 만들어가면 무슨 뭐 계속 바뀌면 그 사주팔자가 아니잖아요. 관상이나 이제 철학관 이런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이 뭐를 얘기하냐면, 태어난 것도 중요하고, 관상도 중요하고, 별상이 다 나와요. 뭐 수상, 손은 수상, 또 발은 뭐예요? 족상. 이렇게 이제 막 배꼽상도 나올 거예요 아마. 네? 이렇게 상을 이제 여러 가지 거론하는데, 제일 큰 상이 뭐냐? 네? 제일 중요한 상이 이제 심상이에요. 네. 심상이 뭐예요? 마음. 네? 마음을 어떻게 했냐? 제일 그게 크다는 거예요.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? 요게 이제 제일 커요. 제일 중요해요. 이 깨달음은 도인이라고 그러는데, 깨달은 도인하고 이제 깨닫지 못한 사람하고 이 차이가 있어요. 깨달은 도인은 안 깨달은 사람하고 겪는 게, 일이 생기고 이렇게 일을 겪는 게 많이 다를 것 같이 생각하는데 전혀 안 달라요. 그런데 도인은, 깨달은 도인은 안 좋은 걸 겪는데, 못 깨달은 사람은 안 좋은 걸 겪으면 찡그려. 그런데 깨달은 도인은 싫어하질 않아. 예. 왜 싫어하지 않나? 똑같이 겪는데 보는 게 달라. 도인은 안 좋은 거 겪어도 벗어나려고 하네. 아이고 나는 벗어나야겠다 이러네. 그런데 도인이 아닌 사람은 안 좋은 거 겪으면 어때? 뭐 발로 차고 버리려고 그래. 자꾸 벗어나려고 그래요. 거기에서 이제 엄청난 천지 차이가 나요. 좋은 일 생겼다. 그래도 좋아 안 하는 그런 마음을 쓴 사람은 안 좋은 일 생겨도 어떻게 돼? 나중에 그냥 심심해. 심심해. 예. 그런데 이 도인이 아닌 사람 어떠냐? 좋은 일 생길 때 엄청 그냥 막 뿅 가게 좋아하잖아요. 예. 그러나 안 좋은 일 생기면 어떻게 해요? 막. 예? 너무 싫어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런 차이가 나요. 이제. 예? 도인하고 도인 아닌 사람하고 예. 겪는 건 다 똑같아. 겪는 거는. 응? 겪는 거는 별 차이 없어요. 예. 비 오면 비 맞고, 땅 지르면 예? 예. 흙탕물 밟고 이게 별 차이 없어요. 다 거기서 그거만이라. 예. 별 차이 없어요. 그러니까 배가 고픈데 예. 도인은 배가 고파도 덤덤해, 무덤덤해. 예? 그러니까 항상 그 조시대로 나가는 거예요. 예? 뭐 안 좋은 일 생겨도 계속 그렇게 나가요. 예. 그러니까 그게 자리가 잡히면 요게 이제 달라져. 그게 자리가 잡히면. 예? 그게 이제 한 달 가고 1년 가고 3년 가고 이래 하다 보면 이제 거기서 차이가 나. 거기서. 그래요. 우리가 이 마음 쓰는 걸 요거를 이제, 예? 잘 조절하면은, 예? 다른 거, 예? 상관없어요. 좋고 나쁜 거 상관없어요. 예? 마음 쓰는 거 보면은 차이가 많아요. 예? 예? 형제도 차이가 많아. 형제 간에도. 큰 애하고 작은 애하고 이 차이가 많아요. 예? 그래서 예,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, 거기에 따라서 마음을 이제 안 좋은 마음을 쓴다. 또 그게 심하면 뭐예요? 이제 해코자 하는 마음을 써. 예, 남을 해치는 그런 마음을 써. 예, 누가 잘 되는 것, 예, 이 못 봐. 좋게 못 봐. 이제 이런 마음을 쓰다 보면은 그 마음에서 안 좋은 일을 겪게 돼. 예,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써가지고 안 좋은 일을 만든 거예요. 예, 우리가 마음을 써가지고 좋은 일도 만들어내는 거예요. 이게 마음으로. 오늘 이제 정월 대보름 해제의 날이에요. 불교에는 10월 보름부터 정월 보름까지 결제, 이제 안거를 해서 오늘 회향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이 안거에 뭐를 하냐? 다른 거 아니에요. 예? 석 달간 뭐 하느냐? 예? 마음 쓰는 거 이것만 계속 하는 거예요. 예? 마음 쓰는 것만. 불교에서 뭘 첫째냐? 참선을 첫째로 쳐요. 예? 불교에는 염불도 있고 다라니 도 있어. 응? 예. 또 경전을 이렇게 쓰는 사경도 있고 또 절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수행하는 방법이 많아요. 참선이 제일 쉽고 빠르기 때문에 참선을 해요. 불교는 힘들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힘들어서 하는 거예요. 절하는 거는 몸을 움직여서 하니까 힘들죠. 절도 힘들게 하면 안 돼요. 힘들게 하면은 무릎이 남아나겠어, 안 남았어? 안 남아나. 물론 이제 그런 거 있어요. 중단 안 하고 꾸준히 해야 될 거. 이제 그런 건 있어. 근데 꾸준히 해야 될 거를 힘든데 뭐 마지못해서 한다. 그러면 그건 좋은 것도 어떻게 해? 병이 돼. 좋은 것도 병이 돼. 그래서 좋은 일도 마지못해서 하는 거는 그거는 안 돼. 깨달라가는 뭐냐? 깨달라고 하는 거는 이게 마음이에요. 깨달으면 무슨 마음을 쓰냐? 깨달으면 지혜의 마음을 써. 지혜를 써요. 깨달으면. 지혜는 뭐예요? 지혜는 우리가 힘들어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혜는 힘 안 들고 쓰는 게 지혜예요. 그러니까 지혜와 깨달음은 뭐냐? 힘드는 게 아니에요. 힘드는 게 아니에요. 깨닫는 건 마음이에요. 마음이에요. 깨달음만 마음을 하는 거 아니에요. 심술도 뭘로 해요? 마음이요. 심술도. 그러니까 사람이 무슨 손으로 때린 것도 아프지만은 손으로 때린 것보다 더 아픈 게 뭐겠어요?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. 마음으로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? 이 마음에 있다는 얘기요. 그래서 일이 안 될 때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만히 있는 게 잘 풀리는 거예요. 가만히 있어야. 이치가 간단해요. 예.
같이 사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면 자꾸 그 사람 고치려고 하는 게 나아, 가만히 있는 게 나아? 가만히 있는 게 나아. 예? 가만히 있는 게 이게 장땡이라. 아시겠어요? 예. 뭐 안 좋은 일 생긴다고 그걸 자꾸, 그거 휘집고 이제 그런 거요. 예? 예. 냄새 나는 똥도 그거 휘집는 게 좋아요. 가만 놔두는 게 나아요. 어? 자꾸 휘집으면 냄새 나서 안 돼. 더 나, 더 나. 가만 놔두는 거야. 예. 그러니까 가만 놔두는 게 뭐냐? 응? 고수라. 아시겠어요? 예. 가만 놔두는 게 고수요. 그게. 예? 그래서 안 좋은 일 생겼다. 씩씩거리는 게 좋아. 가만히 있는 게 나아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요? 예? 안정이 돼. 예? 안정이 돼. 예? 안정이 돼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영롱한 마음을 쓸 수가 있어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거 이 세상에 아무것도. 너무 뛰어난 게 뭐예요? 이 세상의 마음이에요. 예? 이 참선은 뭐냐? 그런 원리예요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은 너무나 싱그럽고 영롱해요. 응? 이 영롱한 마음을 어떻게 쓰냐? 그냥 놔버리면 어떻게? 예? 놔버리면 그 영롱한, 예? 신통력이 발휘돼. 이 마음을, 예, 복잡한 마음을 놔버리면 세상에 안 좋은 세상이 없어요. 그렇게, 예, 마음을 쓰다 보면 내가 사는 게 어떻게 보이냐? 예? 내가 쓰는 마음이 보여. 그래가지고 내가 사는 게 안 좋은 세상이 아니요. 예? 안 좋은 일 겪는 것도 행복이요. 예? 안 좋은 일 겪는 것도 행복이요. 예? 일하는 것도 행복인데, 예, 일 안 하는 것도 행복이요. 우리가 사는 게 행복이라는 걸 이제 깨닫게 돼. 그래서 사는 게 행복이니까 행복한 사람은 어떤 마음을 쓰냐? 행복한 마음을 써요. 행복한 마음을 쓰게 돼요. 행복한 마음을 쓰니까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에게 행복한 사람은 내가 어떻게 마음을 쓰냐에 따라서 행복해져요. 그러니까 좋은 마음을 쓰게 돼. 상대가 반가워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마음을 쓰게 돼요. 상대에게 짜증날 나고 비상한 말은 안 쓰게 된다. 이게 이제 행복한 사람이 마음 쓰는 이제 태도예요. 자세예요. 그리고 우리가 이제 겪는데 일을 겪더라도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안 좋은 것도 그걸 뭘로 보냐. 내가 사니까 살아있기 때문에 겪는 거다. 이제 이렇게 보면은 설사 안 좋은 것 같이 보이는 게 그게 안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겪는 게 뭐가 돼? 겪는 게 전부 이제 행복이요. 행복한 일을 겪게 돼요. 그게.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살면은 반대로 산 사람하고 너무너무 차이나. 네? 얼굴 봐도 편안하고 그 사람은 길을 걷는 것 뒤에서 봐도 뒷꼭지도 편안하고 예뻐 보이고 이제 이런 거요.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그 사람은 보면은 대하면 마음이 편안한 거요. 그게. 그렇게 앞도 편안하고 뒤도 편한 사람은 안 보고 그 사람 떠올리기만 해도 어때? 이게 편안해. 떠올리기만 해도. 그런 사람은 내일 만날 생각해도 기분 좋겠어, 나쁘겠어? 기분이 좋아. 근데 그 사람 떠올리는 내 마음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부처님은 왕자로 태어나서 가질 것도 너무 많고 부귀영화도 많은데 부처님이 그렇게 산 거는 일부러 힘들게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. 왜? 그게 편안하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. 편안하니까. 편안하니까 편안한 길을 간 거예요. 예, 편안하니까. 부처님은 다 접어버린 거예요. 다 접어버렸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가진 게 없어. 가진 게 없으니까 얻어먹고 사셨다고요. 가진 게 없으면 못 사는 게 아니에요. 이 목숨이 얼마나 끈질긴데 못 살겠어요. 이게 사라지게 됐어요. 사라져요. 부처님이 사신 거 보면요. 부처님은 정말 이제 편안한 길을 가신 거예요. 예. 부처님이 왕이 됐으면 얼마나 걱정 많이 했겠어요. 백성들 먹어 살려고. 예. 백성들 편안하게 다스리려고 하면 힘들었겠죠. 예. 부처님은 그렇게 안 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우리는 부처님을 이게 떠올리면서 부처님한테 나 잘 되게 해주세요. 하는 건 뭐냐? 내가 잘 되는 길은 부처님이 했던 대로 하면 잘 돼요. 부처님이 가셨던 길은 뭐예요? 편안하고 행복한 길이에요. 부처님보다 더 많아요, 안 많아요? 부처님보다 더 많으니까 행복이에요, 안 행복해요? 행복해야 되잖아요. 아니, 부처님보다 많은데 뭐 행복하면 뭐 어떻게 해?
아, 지금 부처님보다 많으니까 그만큼 더 행복해야지. 예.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 이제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행복 못해. 그래가지고 누구 보고 행복하게 해달라고 그래. 예. 부처님한테 가서 또 행복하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예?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아. 그러니까 부처님한테 행복하게 해달라고 하려면 부처님을 이렇게 잘 생각해 보면 부처님 사시는 모습을 우리가 떠올리기만 해도 어떻게 돼요? 독한 마음, 네? 예. 나밖에 모르는 마음. 요게 이제 어떻게 녹아나. 예? 예, 녹아나. 부처님 가르침은 무슨 경이 막 한자로 돼 있고 이제 어려운 말도 좀 있지만은 그거는 상관없어요. 그냥 말로 들어도 되는 거고, 요새는 또 이제 경이 우리말로 쉬운 말로 많이 나오잖아요. 응? 한 100년 전까지는 어려운 한자로 돼갖고 쉬운 말도 그걸 몰랐어요. 그런데 지금 전부 쉬운 말로다. 불교 방송 뭐 불교 텔레비 보면은 그 많이 나와. 어려운 거 그거 익혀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익힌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불교는 무슨 많이 어려운 거 많이 들어서 된 거 아니에요. 한마디 듣고 그 마음을 계속 쓰면은 어떻게 돼? 그 한 마음이 모든 천 가지 만 가지 마음을 이제 생각이 이제 써지게 돼. 한 마음으로. 예? 한 마음으로. 예. 그 한 마음 가지고 이 세상에 보는 거, 예? 듣는 거, 예? 이제 봐가지고 또 생각하는 거, 한 마음으로 전부 해결돼요. 한 마음으로. 그러니까 법문 하나 들어가지고 그 하나 들은 거, 그걸로 마음을 우리가 다잡고 그 마음을 고치고 또 그 마음을 이렇게 놔버리면 계속 놓는 거예요. 그냥 다른 거 아니요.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마음을 계속 놓으면 그 마음만 계속 놔버려. 한 가지면 그것만 쓰면 돼. 불교는 그거예요. 뭐 많이 배운 거 필요 없어. 많이 들을 필요도 없어. 그런 참선할 때도 무슨 떠오르는 게 있어. 그때는 떠오르는 건 어떻게 해? 놔버려. 놔버려 그냥. 예? 자꾸 놔버려. 계속 놔버려. 길 가다도 다른 생각 떠올리면 붙들지 말고 그냥 놔버려. 어? 예. 길 갈 때 떠오르는 거 좋아 나빠? 예. 그게 떠올린 마음에서 뭐가 생기냐? 그게 짐이 되는 거예요. 다른 거 아니에요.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. 예? 떠올린 마음이 그게 짐이요. 예. 좋은 생각이나 나쁜 생각이나, 예? 그걸 전부 어떻게 해? 예? 다 놔버리는 거예요. 예. 다 놔. 참선하는 사람도 참선할 때, 예, 화두 들 때 다른 생각 나면 그것도 이제 놔버리고, 염불을 하는 사람도 염불을 하는데 딴 생각 떠올랐다. 그럼 그거 어떻게 해? 그건 놔버려야 돼. 예? 오늘 놓는 얘기 했는데, 예? 한 가지 놓는다. 이것만 갖고 계속 하면 돼. 예? 화두 들듯이 계속 놔버려. 어? 예? 계속 놔버려. 예. 농사를 짓든지 장사를 하든지, 예, 그걸 다 놔버려. 어? 예. 장사하는데 집에서 있었던 일 그거 생각하고 계속 있어봐. 그럼 손님 오면 손님 얼굴이 보여 안 보여? 어? 그거 떠올리면 안 보여. 그러면 손님이 와도 본체 만취 하면 기분 좋아 나빠? 그 집 가서 안 사고 싶어. 그거 가버려. 딴 데로 가버려. 예. 그럼 뭘 하든지 머릿속에, 예, 마음속에 지키는 게 좋다, 안 지키는 게 좋다? 아, 안 지키는 게 좋아. 불교는 한 가지 들은 거라도 어떻게 해? 그걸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자꾸 들은 거 하나만 이제 해보세요. 예. 그렇게 하면 몇 년 안 가서 이제 무슨 얘기 듣느냐? 이제 도인 말 들어. 어? 예, 도인 말 들어. 몇 년 안 가도 도인 얘기 들어요. 그게 무슨 많이 흘러갈 필요 없어요. 많이 무슨 배울라 할 필요 없어요. 그래서 일을 하든지 길을 걷든지 산책을 하든지 자꾸 한 가지 들은 거를 계속 실천해. 계속 실천해. 계속 이어가. 그러면 그게 뭐가 되냐? 이제 마음이 다스려져. 응? 예, 마음이 다스려져. 예. 홀가분해서 짐이 없으니까 사는 게 예? 예, 너무 이제 충만돼. 예, 만족 속에서 이제 살게 돼요. 예. 그래서 이제 사람이 다 보여, 잘 보여. 예, 불쌍한 사람도 불쌍해 다 보여. 예? 남을 해치는 사람도 다 불쌍하게 보여. 예? 다 불쌍해 보여. 예.
다 불쌍해요. 그 불쌍하게 해치는 사람이, 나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제 불쌍하게 보인 거예요. 불쌍하게. 예? 불쌍하게. 예. 나를 해치려고 하는데, 예, 불쌍하게 생겨봐. 그 사람이, 예, 나를 해치려고 하다가 멈춰버려. 예, 멈춰버려. 예. 저 사람, 예, 해치면 내가 벌 받겠다 싶어갖고 멈춰버린 거예요. 예. 그래서, 예, 이제 오늘은 이제, 예, 놔버린 얘기 들었으니까 이거를, 예, 한 3년간 계속 해. 예? 예, 내가 다음에 3년에 만날 때까지 계속 해봐. 그러면 이제 스님이 내가 영 달리 보일 테니까, 같은 식구가 너 영 다르게 보여. 세상 사는 게 너무, 예? 예, 기뻐요. 하는 일도 잘 돼요. 그렇게 하면 하는 일도. 예. 그래서, 예, 한 가지 마음을 계속 써보세요. 예. 그럼 확장돼. 예? 예. 자꾸 확장돼. 정말 우리가 산 게, 태어난 게, 예, 잘못된 거 아니구나. 어? 예. 너무 잘 살고 있구나. 아, 행복하구나. 예. 그렇게, 예, 이제 바꿔집니다. 아, 그러니까, 예, 그 행복한 가운데서, 예, 이제 들어오고 나갈 게 어떻게 돼? 예? 예. 밀물 썰물 같이, 예, 그렇게 잘, 예, 되는 거예요. 억지로 하려고 할 필요 없어. 억지로 하려고 하면 힘만 들고, 예, 이제 안 돼요. 예. 오늘 이제 정월 대보름 보름이에요. 예, 보름날, 이 좋은 날, 네, 부터, 이제 4월 보름에 또, 결제가 있어요. 음? 예, 석 달 동안, 예, 석 달 동안, 생활을 잘 하셔서 마음을 잘 쓰셔갖고, 또 4월 보름날 저녁에 와서, 마음을 또, 새롭게, 한층 다른 마음으로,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.